답만 확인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다 풀어줄게요. 자, 이 값을 구하려면 얘를 양변을 제곱하면 되는 거니까 첫 번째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사인데 양변 제곱하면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두 배 ab, bc, 씨에이가 십육이 되는 거네. 근데 요만큼이 이니까 이 곱하기 이, 사가 되죠. 그러면 이만큼의 값은 십이가 되네요. 그쵸? 그래서 이 값이 처음에 십이가 나온다 라는 거 찾아주면 될 것 같고요. 어, 요 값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어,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a 플러스 b 플러스 c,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씨에이인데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. 그쵸? 어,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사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십이라고 되어 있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네요. 그쵸? 그리고 요게 넘어가면 되죠. 그쵸? 음, 그래서 이게 a의 세제곱, b의 세제곱, c의 세제곱. 그러면 사 곱하기 십이 될 거고 마이너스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일이네요. 그러면 사십에서 삼을 빼는 거니까 삼십칠인가요? 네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어디에서 정리할 거냐면 여기에서 정리한다고 얘기했었죠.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정리하겠습니다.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만큼이 십이였습니다. 그쵸? 십이였으니까 십이가 넘어가면은 두 배 요 값이 사가 돼야 되겠고, 그러면 이 값은 이 값이 되는 거죠. 그쵸? 자, 그래서 누구를 얘를 치환하자. 이만큼을 a라고 생각하고 b라고 생각하고 c라고 생각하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a의 제곱, b제곱, c제곱이다. 그래서 얘를 양변을 제곱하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을 양변을 제곱하면 c제곱이 되겠고 두 배의 ab, bc, 씨에이가 될 거고 제곱하면 사가 되겠죠. 근데 에이비라는 값은 얘랑 얘랑 곱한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두 배의 에이비제곱 C가 될 거고 비씨라는 것은 이렇게 곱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에이비씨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씨에이라는 값은 이렇게 곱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에이비, A의 제곱 비씨가 되겠죠. 이 값이 사가 되는 거고 여기가 B제곱 C제곱이 돼서 어, 요거를 저, 에이비씨로 정리한다겠죠. 그래서 A의 제곱 C제곱 플러스 두 배의 에이비씨를 빼내면 B 더하기 C 더하기 A가 돼서 이 값이 사라고 했는데 이 값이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주어진 식에서 사네요. 얼마? 이 값이 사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를 곱한 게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일이네요. 여기에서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이가 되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팔이네요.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팔이 되겠네요. 그러면 십이네요. 그쵸?